아르떼TV
주요 사마음.
우리는 미래도 시.
미래도시. 저희 부질없는 토론 저번 주는 표절, 그다음에 저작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자, 오늘은 짝퉁과 패러디예요.
네. 네.
저번 주에 왜 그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표절은?
표절은 내 거가 아닌데 내 거인 척하는 게 표절이고.
그렇죠. 패러디는?
패러디는 명확하게 어떤 걸 원작을 밝히고 거기에서 웃음거리를 찾아낼 수 있게끔 과장하는 게 패러디예요.
그렇죠. 자, 짝퉁과 패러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짝퉁과 패러디. 일단 제 생각에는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표절에 대해 하면서 표절은 나쁜 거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나쁜 거지.
표절이 영어로 plagiarism이에요. 이 라틴어 어원이 plagiarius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kidnapper, 유괴범이라는 어원이에요.
음,
표절이 그만큼 나쁜, 진짜 도둑질도 아닌 유괴라는.
아, 표절은 이거 원래 내 거였어.
네.
내가 작곡한 곡이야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표절을 하는 거고, 패러디는 아, 이거 원래 그 사람 거야.
네네.
근데 내가 좀 이렇게 바꿔봤어.
네네.
근데 모든 사람이 들었을 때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는 거.
그렇죠. 원작을 떠올릴 수 있는.
패러디한 그런 상표들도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네. 네, 이것도 이제 여기서 짝퉁과 패러디가 정확히 갈리는데 짝퉁은 말하자면 나이스, 나이크.
그렇죠. 그러니까 나이키의 짝퉁인 거지.
그렇죠.
예.
정말 나이키를 흉내내서 네, 가품을 만드는 게 짝퉁이고 푸마 같은
그렇죠. 그렇죠. 아디도스도 마찬가지고, 그죠?
네.
경우는 왜 예전에 있었잖아요. 푸마가 머리 뽀글뽀글 하고 나와서 파마.
저 파마하고 왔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러시구나. 네.
또 있죠.
푸마가 당구 치면서 다마.
다마. 그러니까 푸마 이렇게 하고 있는 애가 머리가 뽀글뽀글해. 이렇게 서 있는데 파마.
파마. 얘가 당구를 쳐.
그리고 얘가 이렇게 당구를 치고 있어.
다마.
다마.
얘가 엄청 살이 쪘어. 하마.
<laughs> 푸마인데 살이 쪄서 하마. 또 있죠.
놀래고 있어. 설마.
요건 설마.
네. 이건 말하자면 정말 이제 패러디인데,
이러고 있던 애가
임마.
임마.
<laughs> 이건 정말 패러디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법원에서 판결을 내렸을 때 패러디의 이제 세 가지 기준이 필요한데 일단은 비상업적이어야 돼요.
아, 상업적이가 아닌 거다.
내가 이걸로 영리를 많이 취하겠다 그러면 안 되고 두 가지 중에 이제 나머지가 이제 누가 봐도 원작을 떠올릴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원작에 피해를 안 줘야 돼요. 이것도 돈에 관련된 문제죠.
아, 그렇군요.
그럼 예를 들면은 원작이 되게 우스꽝스럽게 표현이 될 만한 패러디는 원작자들이 이렇게 또 뭔가 컴플레인을 또 이렇게 걸 수가 있는 거네요, 그러면은.
그렇죠.
아마도 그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이거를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는데 이걸 너무 좀 이렇게 유치하게 그렇게 표현했다거나 그러면은 이 원래 상품이 갖고 있는 고귀한 그런 것들을 좀 훼손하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 그런 것들은 할 수 있겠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영민 씨가 어떻게 패러디가 되는지 조금 피아노에서 좀 보여주실 수가 있으신가요?
저희가 보통 다 이제 음대생들이 학교에서 연습하다 보면은 그 심심할 때 그 스트레스를 좀 풀기 위해서 원곡들을 조금 재미있게 바꾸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 게 패러디인 거죠.
네.
그렇죠.
네.
예를 들면은 저희가 너무 이쁜 이런
누구나 다 치였던 모차르트, 예, 다장조.
모차르트.
이거를 우울할 때
그렇죠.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게 음대생들에겐 굉장히 전설적인 패러디 중에 하나인데요.
네.
피아니스트들이 항상 연주를 하게 되는
베토벤의 발트슈타인.
이 발트슈타인을 정말 음대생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나 못 칠 줄 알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뽕짝처럼, 저는 이거 발트 뽕짝스타인이라고 바꿔봤는데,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패러디해가지고 페이스북에서 좋아요를 10,000개를 받은 영상이 하나 있어요.
그렇죠. 오.
저희가 너무 위대한 곡이죠.
베토벤 차이콥스키 피아노 협주곡 1번.
이 곡을 정말 차이코프스키에겐 너무 죄송하지만 제가 차에서 코푼스키라는 제목으로,
차에서
네,
차에서 코푼스키.
코푼스키.
그 우리나라와 러시아의 어떤 그 정서적인 그 공통점이 있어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바꾸는 그런 것들을 음대생들이 연습하다가 굉장히 재미삼아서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저희는 클래식 곡들을 조금 재밌게 만들어보는 패러디라고 조금 정의를 내려서 많이 재미삼아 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클래식 곡 말고도 또 다른 곡이 좀 있을까요?
아, 클래식 곡 말고, 그리고 저희가 방송이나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또 듣는 시그널 송이라든가, 예를 들면 뭐 이런 거라든가,
네.
그 음대생들이 이런 식으로 되게 장난을 많이 치잖아요.
그렇죠. 뭐 사실은 저렇게 하면서 그동안에 뭐 연습하면서 좀 스트레스 쌓였던 것도 좀 풀기도 하고, 그렇죠?
이거, 네. 네, 하나의 뭐 시그널송은 우리가 악기로 패러디한다는 그런 정의로 보는데 이걸 저희가 작곡했다가 아니라 6시 내 고향, 뭐 아니면 뭐 몇 시 뉴스 이런 것들을 또 패러디해보는.
그렇죠.
그리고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을 인별그램을 보고 있는데 옛날 영상인데 악보를 누가 딱 펴놨어요.
네.
하다가 이게 아닌데 악보를 뒤집어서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는 패러디들이 굉장히 많이 사람들에게 재미를 주고 있더라고요.
누가 봐도, 네.
원곡은 그대로인데 이런 걸 조금 더 재밌게 바꾸는 그런 것들을 좀 패러디의 범주에 넣으면 되지 않을까.
응.
네.
그렇습니다. 제가 예전에 H.O.T의 아이야의 처음 시작이 따딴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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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딴 따가다가단 딴딴딴딴 따 이 노래를 해가지고 시작을 했거든요.
모차르트, 네. 네네.
근데 사람들이 그게 모차르트 곡인지 몰라.
맞아요. 네.
네. 근데 사실 이런 식으로 뭔가 많이 샘플링이 되고 이렇게 사용이 되면 클래식도 더 많이 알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다른 곡이랑 이 곡이랑 붙였어. 그 다음에 본인의 곡을 했어. 그럼 이 전체가 그냥 패러디가 되는 거죠.
정확히는 편곡이 되는 거죠. 패러디적 요소를 가진 편곡이 되는 거죠. 두 곡을 섞어서.
야, 너무 어렵다.
아니요, 생각해보면 어렵지 않은 게 어떤 거냐면 패러디는 그냥 그 하나의 요소를 과장시켜서 웃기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까 그 모차르트의 곡을 마이너로 바꿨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왜 웃을까? 이걸 생각해보면 돼요.
그렇죠.
왜 웃길까 이게?
그렇죠.
모차르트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가볍고 메이저스럽고 산뜻한데 이거를 어둡게 그 곡이 가지고 있는 요소를 조금 비틀어 보면.
네.
그래서 제가 한번 패러디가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아, 지금?
네, 지금 가서 제가 피아노 치기 전에 손 풀 때 하농을 치잖아요.
갑자기? 네.
근데 패러디를 해볼게요. 왜 피아니스트들은 모든 곡에서 이렇게 심각하고 진지한가?
누굴 패러디한 거야? 네.
네.
그렇죠.
자, 한온 선생님께 사과하세요.
다시
<laughs>
하농 라흐마니노프 버전 이렇게 되는 거죠.
한온 라흐마니노프 버전.
네. 그리고 예를 들어 이제 아주 단순한 멜로디인데
누구 패러디한 겁니까, 그건 또?
눈으로 말하는 랑랑.
<laughs> 랑랑.
네. 그리고
글렌 굴드야? <laughs>
이걸 보고 웃을 수 있다면 당신은 음악인. 네, 이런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 그렇죠.
연주자를 패러디한 거잖아요. 그죠? 예.
지금은 이제 심각한 피아니스트와 네, 눈을 이렇게 부라리면서 <laughs> 피아노를 치는 랑랑과 자기가 지휘를 하고 음악에 심도 있게 빠져드는 글렌 굴드를 흉내내 본 건데 이거는 절대 비하의 의미가 없고 얼마든지 오마주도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조금 더 사람들에게 재밌게 그분들이 갖고 있는 특징을 재미있게 부각시키는 이것이 패러디다.
<laughs> 네. 네.
네,
아, 그렇죠.
정말 비튼다는 그 단어가
라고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딱 패러디랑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하고 이 두 개를 접목시키면은 어떤 음악이 나올까요?
네. 학교종의 땡땡땡이랑 그다음에 쇼팽 에튜드로.
네. 네. 이거 되게 저도 치면서 되게 민망한 그런 곡이긴 한데요.
네. 약간 학교에 가서 혁명을 일으키는 것 같은
네.
그렇죠.
그런 느낌이야.
<laughs>
네.
그렇죠?
이것도 하나의 재미를 위한 그런 하나의 패러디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너무 좋은데요? 다시 한 번만 좀 해주시면 안 돼요? 학교에서 혁명을 일으키는 곡.
학교 교련 시간에 좀
학교 교련 시간에?
<laughs> 다 치면서 굉장히 민망하네요.
<laughs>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멋집니다. 멋집니다.
쇼팽 선생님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사과를 많이 하네요.
<laughs> 네.
그죠? 다음 주에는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요?
만약에 이 사람이 없었다면, 혹은 만약에 그 사람이 오래 살았더라면, 예를 들어 모차르트, 슈베르트 너무 일찍 죽었잖아요.
그렇죠.
쇼팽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10년만 더 오래 살았더라면 우리는 얼마나 많은 또 위대한 곡들을 들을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안타까운 죽음 베스트 5 이런 거 해볼까요?
그렇죠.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네.
안타까운 클래식가의 죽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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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아르떼TV
주요 삼화음.
우리는 미래도 시.
미래도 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